마늘, 마늘, 까꿍, 마늘, 마늘아, 우리 마늘이 거기서 뭐해?
마늘, 마늘. 들어간다, 들어간다.
마늘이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까꿍, 마늘이 안녕. 마늘아, 마늘아, 마늘이 뭐해? 마늘 둥절. 까꿍. 마늘아, 거기 재밌어? 까꿍, 까꿍. <laughs> 나오지 마, 떨어진다. 밤마늘. 물지 마, 물지 마. 마늘아, 곱게 떨어지고 싶니? 마늘, 차차야. 우와, 차차 혼자 여기 올라왔어. 저희 집 캣타워는 헝그리 캣타워로서 엄마가 그냥 만들어준 캣타워예요. 차차. 오, 많이 컸다 너. 쪼매난 게. 오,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에 구멍을 뚫어놨기 때문에 고양이들이 막 떨어집니다. 근데 차차가 이 구멍을 되게 좋아해요. 여기를 다 물어뜯어놨어요, 이렇게. 이빨 날라.
거긴 마늘이 물어뜯었을걸요?
무서워. 밤마늘이, 밤마늘이. 무섭게 노려보고 있네요. 콩차차. 누나 꼬리 잡으려고? 헉, 차차가 진짜 길어져서 이제.
예전엔 여기서 막 떨어졌는데 그러지 않아요. 라고 방금 얘기했는데 <laughs> 떨어질 뻔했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캣타워는 엄마가 만든 헝그리 캣타워입니다. 자, 엄마가 만들어준 아! 야! 헝그리 스크래처. 이 자식이. 오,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방금처럼 공차차는 이 구멍을 통해서 주로 캣타워에 올라갑니다. 까꿍. 차차. 몇 번 떨어졌는데 멀쩡해요. <laughs> 곤양이라 그런가? 오구, 이거 봐. 차차야, 너 진짜 떨어지겠다.
너무 그렇다고 믿었을
그러든지 말든지 여기 앉아서 관망 중인 마늘이.
덫을.
마늘아, 너 살 많이 쪘다. 꺼져라 냥. 나중에 엄마가 빼줄게. 원래 이 자리에 바구니를 달아놨었는데 마늘이가 하도 매달려서 바구니는 떨어지고 몸만 남았어. 엄마 못 빼줄게. 미안해. <laughs> 아이 좋아. 아이 마늘 이쁘다. 그래도 엄마가 만들어준 캣타워를 좋아합니다. 짠! 공차차. 차차. 아, 많이 컸어.
자, 이제 예방접종 맞을 시간.
무슨 예방접종?
동물들 예방접종.
마늘이 오늘따라 이렇게 표정이 이렇게 심술궂지? 누구를 예방접종하실 겁니까?
동물들이요.
수의사 선생님 나오셨군요. 자, 예방접종 해주세요.
자, 우선 캣타워의 맨 위에 있는 돼.
돼. <laughs> 돼지 마늘이부터.
네.
자, 참고로 레고로 만든 <laughs> 자, 보여줘. 레고로 만든 레고 주사예요. 자, 공차차도 주사 한 방 놔주세요. 아, 주사 맞아도 너무 얌전한 우리 곤양이들입니다. 까꿍. 오, 떨어졌어, 마늘. <laughs>
아니, 다 큰 놈이 어떻게 떨어지려고 했었어?
요새 우리 곤양이들 왜 이렇게 다들 그래? 캣타워 너무 작은가? 두 마리라서 그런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물어뜯는다 막. 하지마 마늘아, 떨어지겠다. 마늘 내려와. 좁은 데서 그러다 떨어진다. 옳지. 차차도 내려와. 차차 점프. 옳지. 옳지. 오, 우리 돼랑이 마늘이가 올라가면 <laughs> 캣타워가 너무 질라 그래. 와, 마늘아, 너 확실히 살쪘지? 조만간 저의 헝그리 캣타워를 보수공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거 봐라. <laughs> 모서리.